네. 이렇게 해서 오늘 4개의 아이템을 모두 재단을 완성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 눌러 주세요. 감사합니다. 반으로 이렇게 2분의 1을 여기 딱 적은 다음에요. 접혀 있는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한번 누벼줄 건데 중간에 한번 박음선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쪽과 이쪽에 보온 패드를 따로 넣게끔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보온 패드가 두 개가 들어가는 거고, 세 개가 너, 넣게 하려면 이쪽두 번을 박아주면 세 개가 들어가죠. 두 번을 나눠서 박으면. 3개가 들어가는데 중간에 이렇게 박아주면은 6개를 넣을 수가 있지 그렇게 하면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네, 그렇게 해도 되겠네 3개로 나누어서 3개로 나누면 또 가방에 넣기가 더 좋, 좋을 것 같아요 온 패드를 세 개를 나누고 이렇게 접어서 딱 눌리면 선이 딱 접히죠 이렇게 다림질을 할 필요도 없고 원단이 정말 좋아 아 이걸로 진짜 계속 상품 만들어서 팔고 싶다. 이렇게 해서 네. 세 번을 어컬러보자실 색깔을 음. 미쉬를 바꿔야 돼. 미쉬를 잔디 색깔로 바꿔야 되겠어 이렇게 잔디 색깔로. 위에는 흰 흰색 쪽에서 바꿔 줄 거니까 아, 저는 잠자다가도 잠안 오면 미신방에 가서 옷 만들어요. 잘안 오더라고. 그래서 밤에 자다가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옷 만들러 가요. 이그리 갤러리 운영하면서 갤러리에도 미싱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미하고 다 이렇게 작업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제가 옷 만들고 싶으면 옷 만들고 또 고양이 옷도 만들어 주고 그래요. 고양이, 저희 고양이도 옷을 입고 있어요, 요즘. 동네 애들이 막, 핥혀서 옷을 입히놨어. 핥혀가지고, 흉터가 생겨서, 아래 펴가지고, 피도 나고, 쟤들도 자기 영역 쪽에, 침, 침입을 어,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싸워요, 안에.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가지고세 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안 봐가지고, 음, 이거 흰 씰이 뒤집어 봐. 자기 구역에 못 오게 엄청나게 <목소리> 고양이들도. 다툼이 심하더라고 고양이, 강아지. 지 오야니, 강아지. 오야니, 강아지. 오니강서니강지야 Like the way I see my baby shine. You see the trip, you see the trick. She's <laughs> shaking it head, shaking it, shaking it, and am So fine, I'm writing my lips. <laughs> she all in my space. All in my face. She's bright in my day, in my day. She's on my side and she done a ride and give it the grace. Oh yeah, you so educated. Brown skin, girl, Make The ball so elevated, baby, I get you. I'm glad I'm I wanna wake up. You the girl of my dreams. 그대로 그대로 으면 되겠다. 저분 자욱이다. 이게 <놀람>

l 라인그의부터작 i n k a little place, my d e v o t i 진행 and your h e a r 을하 e v e r let you d a n 게 e when I pray. Olain, I n e 이 손이안 되더라고. 한계가 있죠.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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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요 전문 분야은 아무래도 요청하는 분들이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대중적인 게 못해서. 이렇게 해서 중간에 한번 빠가 주면은 여섯 장을 넣을 수 있어요. 보험 패이지 여섯 장으로 나누어서 넣게 되면 딱딱 접어 주는 거죠. 작게 접을, 접을 수 있겠군요. 이렇게 중간에 또한번 비틀즈 노래가 갑자기 생각난다. 유행의 선두자 비틀즈. 아시죠? 그 60년대에도 지금 유행하는 스키니 바지를 입었으니이이렇게해이이렇게어요 네. 두번 받고 이쪽으로는 중간에 한번 받고 그러면 하나 둘셋넷다 여섯 군데 보험패드를 여섯 군데 집어넣어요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딱딱 접으면 이거를 이쪽으로 이제 보험패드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열고 보험패드를 집어넣고또 이쪽에 집어넣고 그래서 여섯 군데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양쪽으로 양쪽으로 보온 패드를 넣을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보온 패드를 넣고 나서 잘라서 넣을 거예요. 넣고 나서 얘를 접으면 이렇게 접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굳이 뭐 찍찍이 같은 거안 붙여도 될것 같아요. 이렇게 접기만 하면은 얘는 찍찍이 안달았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요만은다 이렇게. 하우치만 하죠. 이렇게 손으로 집넣으면될것같아아 너무 좋아 너무 잘 만들었어 음, 너무 잘 만들었죠 보세요 이렇게. 아이디어 굿 너무 잘 만들었어 굿 아이디어 굿 좋아요 구독 눌러주면은 최고네 최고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아, 제가 해 보니까 좋아요 구독도 많이 안 눌러 주고 해서 사실은 힘이 빠져요. 그래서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좀 많이 꼭 눌러 주세요. 이렇게 다시 모여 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요건 진짜 아이디어붓이에요 이렇게 접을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보험패드가 들어가도 꺼덕하지 않고 이렇게 딱딱 접을 수 있도록 중간에 이렇게 박아, 박았어요. 이렇게 박아서 딱딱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딱 해가지고 네, 굿. 이렇게 해서 벌써 어 패드 미니 패드 두개 만들고 네. 에코백 하나 만들고 벌써 아이템 3개 만들었습니다. 네, 와우. 아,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떤 룸메트, 약간 비즈 사계절 룸메트, 한세 사람 정도가 이용수 있어요. 렇게 주방만 만들고, 아기 아빠 엄마 아기 이렇게 세명 앉아서 뭐 잠시 이렇게 쉴수 있는 거 하나 만들고, 그리고 나서 대형 엄청 큰거 하나 만들 거예요. 음, 대형은 200, 사이즈 200, 200으로, 150에 200이에요, 대형은. 엄청 크죠? 네, 그래서, 원단을 다 썼죠? 연단, 원단에 보자, 한 9야드, 8야드에서 9야드 정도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이제, 원단을 이렇게 측정을 했는데, 한 8야드, 한 8야드 될 거예요. 음, 그, 냥 이렇게 해서, 뭐, 10번, 이렇게 해서 10번 했는데, 사실은, 이게 팔이 짧다 보니까 1야드는 안될 것 같고 제가 생활할 때는 8야드 되지 않겠나 싶어요 계산해보면 어, 계산해보면 나올 거예요 네, 요 사용했는 거 계산해보면 마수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죠 맞죠 네. 조금 제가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중간 크기의 에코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 디자인으로 재단을 해놨고요 겉감 먼저 박아서 안감도 똑같이 박아서 어울린 다음에 위에를 어울려주고 뒤집어서 스케치 놓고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감을 먼저 옆에 을 먼저 에습니다에있게 길게 있는 데는데길이는 음 그렇게 크지도 않고 딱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3 있는 옆 60-70cm는 70cm에 길이가 70이고, 붙여서 하니까 31. 바로 사이즈가 32이고, 시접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접은 1cm도 포함이 니다양 사이드 해서 1 c m 됩니다 길이는 네, 35니까, 70cm. 음, 이거를 글씨를 바로 들어가게 하려면 잘라 가지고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글씨 반백이 거꾸로 들어가죠. 그래서 중간에 를 잘라서 글씨를 바로 풀어 갈게요. 반쪽 글씨가 거꾸로 들어가니까, 잘라 이쪽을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돌려주면 글씨가 바로 들어가죠. 양쪽 다 글씨가 바로 들어갈 게끔 이렇게 도장을 잘라요 그래서 나란히 글씨가 위로 가도록 올 카일라를 밀어내는 거요 이렇게 글씨 위치를 맞추고 올려놓아요. 밟아가고 있다밟는게아니라있각을밟아야 되겠죠 잘 밟아가고 있다면, 밟 사각형으로 직사각형으로 박았습니다. 이번에는 윗부분에 여기에 각이 지도록 이렇게 내가 각을 어 적당하게 그냥 너 옆으로 넓게 바닥이 넓, 면적이 넓게 하고 싶으면 야를 많이 접어주면 되고 좁게 하고 싶으면 작게 접고 많이 하고 싶으면 이렇게 접어주면 바닥이 넓게 나와서 그래서 일단은 쪽을 먼저 박아주고 다른 한쪽은 여기에 맞추어서 해주면 됩니다. 똑같이 모양이 대칭이 돼야 되니까 대략 한 4cm 정도 올려서 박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옆으로 박았습니다. 그래서 아, 다른 한쪽은 여기 맞춰가지고, 크기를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터시를 하고 박아도 돼요. 준핀으로 딱 꽂아놓고 해도 됩니다. 이렇게 박았습니다. 박아놓고, 안간에다가 이제 포켓을 달아야 되니까. 박기 전에 먼저 포켓을 달아놓고 박아줍니다. 그래야지 편하게 박을 수 있으니까. 위에 먼저 1cm 접고, 또 1.5를 접고 이렇게 해서 한번 해 가지고, 저는 초록 흡 뒤집어 봐요 한번 더 박아 줍니다. 만드는 원단 보다가 훨씬 하기가 쉬워요. 딱딱하니까 이게. 힘도 있고, 고김도 안 가고. 또 만지기도 너무 좋아요. 종이처럼 딱딱 접혀서. 다림질 안 해도 되고, 심지, 접착심지 안 붙여도 되고. 제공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고개서 달았습니다. 달고 나서 이제 반적으로 옆을 통으로 박아줄게요. 자리에서 타 보면 빨리리 그다지 없는 거 같아요. 안감은 조금 작게 하는 게 좋아요. 크면은 아니 남아도니까 살짝 아주 살짝 0.5mm 정도 작게 하는 게 좋아요. 되지만 밑에, 밑, 바단에는 조금 힘이 작은 게 좋죠. 이렇게 서감처럼 여기 턱을 옆으로 잡아가지고, 약간 바